아우야. 이제 페가수스 항공 타고서 여기서 이스탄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약간 기체가 세부 퍼시픽이랑 느낌이 똑같거든요. 좌석도 이거만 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휴, 하바스트 이거 타고서 이동합니다. 여기로 건너갑시다. 예. 살벌하네 날씨. 저기 그랜드 하얏트도 있어. 눈 겁나 많이 옵니다. 눈이 쏟아지고 있어. 지금 길이 엄청 미끄럽거든요. 그래서 되게 조심하면서 가고 있어요. 안탈리아에 이은 두 번째 재난인데 안 보여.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눈이 오고 있어요. 예. 이러다 내가 진짜 눈사람이 될 것 같은데? 눈 심각하게 옵니다. 여기 거기다. 맞아, 맞아. 와, 씨. 3월에 함박눈이라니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되냐고. 어? 아, 눈이 따가워졌어. 터키에서의 마지막 숙소.
잠깐 여기 수건 없어?
이스탄불? 수건 없다고? 수건 없으면 개인 수건 쓸 수밖에 없죠 뭐. 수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있어.
두 개 있어.
그 방 가위바위보 결정하자.
그래.
싱글 베드는 이제 꼴등이 쓰는 거고.
오케이, 오케이.
단판으로 갑니까?
아, 다방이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나 싱글 베드다.
<laughs> 아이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뭐 상관없어.
와,
아, 싱글 베드 싫어?
주먹의 힘이다.
예. 다시 돌아온 터키 이스탄불입니다. 여기 알고 보니까 저 처음에 왔을 때 카이막 먹으러 갔던 집이랑 길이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온 김에 그 카이막 먹으러 갔던 집을 한 번 더 들려볼까 합니다. 오랜만에 왔어요. 터키에서 가장 먹고 싶었던 카이막 이거 먹어봅니다.
그치.
진짜 궁금했는데. 한국에선 9,900원.
제가 갔던 집 중에서 이게 제일 싼데?
그래. 카이막 3개에다가
꿀이랑 같이?
네.
기본 카이막에 꿀을 추가해서 27, 15, 12. 그리고 따뜻한 우유는 12. 이거 오랜만에 먹어보는 카이막 역시 이렇게 치즈 발라가지고.
당연히 치즈라 인공으로 만들었겠지만 자연적인 느낌이 적어요. 맛 자체. 뭐라 그래?
이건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이 지방이 있는 거잖아, 다. 위에 지방을 크림처럼 만들어서 위에 꿀을 얹은 게 카이막.
그치.
오랜만에 카이막 먹었는데 다시 먹어도 역시 맛있네요.
근데 이제 졸음이 쏟아져서 한숨 잠 때리고 네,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가 이제 그 중국집 이모님이 추천해준 이스탄불 커피 맛집이라고 여기에서 또 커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치즈케이크.
레몬 치즈케이크 맛있겠다.
레몬 치즈케이크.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
펌킨 커피 전문점이었어요.
마케팅 이런 거 분석.
커피. 카파도키아 사장님이 추천해준 카페의 맛은 어떨지.
마지막 딱 끝맛에 카라멜 맛이 느껴지고 그 달고나 맛이라고.
맛은 있긴 해.
그쵸?
맛은 있는데 나는 산미 있는 걸 좋아해서 그런가.
어, 그래요? 예?
산미가 좀 적어. 그냥 치즈케이크인데?
네. 스벅보다 나은 것 같아요. 여기 스벅 개차반이거든요.
그냥 파는 다 똑같이 만들고 위에 이렇게 글레이즈처럼 그냥 이렇게 했나 보다.
네, 글레이즈만 다르게.
<laughs> 편하지 그게. 아, 오늘 신시가지 한번 가이드 해주시나요?
네?
신시가지 전문가님? <laughs> 모른다고?
몰라? 나 아무것도 몰라.
나보다 더 많이.
터키 오늘 하는데요?
그래?
카라쿄 여기에 그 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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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바클라바 집이 하나 있어.
에. 아, 진짜?
어.
한번 가봐야 돼?
에?
작년.
어디에?
어디에, 어디에?
인천 사람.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예.
Teşekkür ederim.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따로 격리 생활을 해야 할 수밖에 없어요. 격리를 해야 돼서 따로 잡았는데 한 잠길 정도로 이렇게 보면은 심지어 맛있어. 여기 에스라 친구랑 여기 배추가 지금 게임에 참가했어요. 이렇게 재밌는 유튜브를 볼 수 있어서
그다음에 어쩐 일이야? 몸은 괜찮니?
이제 뭐 내일이면 석방됩니다.